살고 싶고 사고 싶은 부동산 싸부TV 팬도입니다. GTX A, B, C 점검 추진 현황 및 연장 계획에 대해서 오늘 좀 속 시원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이 조금 이렇게 좀 편집 같은 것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요. 저도 인정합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구독 좀 늘려주시고 많이 좀 응원을 해주셔야 저도 좀 사람도 쓰고 좀 편집도 하고 또 시간 좀 더 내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니투데이고요. 5월 23일 날 나온 기사를 좀 참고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TX A 30년, B 40년 노선별 운영기간 차이 외라는 표제가 있었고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좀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정 민간 혼합 BTO 신옥석 C노선 민간 단독 사업 추진. 그래서 A 노선에 대한 사업비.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사업비라는 부분, 공사비, 그러니까 가장 먼저 내역서에 나오는 얘기가 도급비입니다. 도급비. 그 다음에 공사비, 그 다음에 사업비예요. 그래서 세 가지로 우리가 돈 얘기는 따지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급비는 실제 건설하는 데 드는 어떤 기본적인 직접 비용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관급 자재, 기타 등등은 기관이 추가로 구매를 해서 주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사비는 그런 것들이 다 얹혀진 얘기입니다. 사업비는 거기에 플러스 어떤 설계비, 맞죠? 그 다음에 뭐 용지에 대한 보상비, 그 다음에 뭐 차량 구입비, 이런 것들이 포함된 게 사업비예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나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도급비냐, 공사비냐, 사업비냐. 그래서 어떨 때에 따라서 좀 이해를 달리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업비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서울의 도심을 통과한다 그러면 신설이다라고 가정했을 때 기본적으로 1km당 1,000억을 잡으셔야 돼요. 1km당. 구간에 따라서는 뭐 1,200억, 9호선 같은 경우는 1,400억까지도 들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1,000억 정도는 기본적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어떤 거? 신설일 때, 맞죠? 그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A 노선이 있는데 삼성역을 중심으로 여기 동탄까지는 여기는 재정사업 구간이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운정까지는 민간 제한사업, 그러니까 민자사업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게 A 노선입니다. 그래서 민자, 그 다음에 재정 이렇게 구분하고요. 옆에 BTO 30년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혼합 BTO, 단독 BTO 이런 건 별 의미가 없어요. 별 의미가 없고 여기 말하는 것처럼 민자와 재정이 좀 포함되어 있다. 그런데 운영은 전체 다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혼합, 단독 별 의미는 없고요. 그다음 BTO냐라는 거고요. 그럼 BTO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BTL하고 좀 비교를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BTO, BTL 무슨 차일까요? B 뭐죠? 빌드입니다. 빌드 짓는 거죠. T 뭘까요? 트랜스퍼, 이전, 넘기는 겁니다. 누구한테? 국가한테. O는 operating, 운영을 한다는 얘기예요. 다시요. 빌드, 짓습니다. 건설합니다. 그걸 국가에 넘깁니다. 그런데 운영권을 따오는 겁니다. 그게 BTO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BTO를 선호해요. 왜? 운영하면서 뭔가 베네핏을 얻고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업은 운영이 좀 안 될 것 같아. 민자론 하고 싶은데 운영이 좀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볼까요? B, build, transfer, 그러면 L은 뭘까요? 리스입니다. 리스. 누구한테? 정부한테. 정부한테 다시 빌리는 거예요. 뭘 다시 그걸 빌려주고 리스비를 받는 겁니다. 아시겠죠? 말은 개념이 빌리다는 개념보다 리스비, 임대를 받는 거예요. 임대를 받는다. 그런 개념으로 결국 이것들은 기부채납 방식으로 일단 다 넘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가 소유는 국가예요. 다만 국가한테 얼마 동안, 왜? 여기서는 운영을 해야 되는데 이 사업은 사람들이 별로 올 곳이 아니야. 근데 국가는 어떤 정책상 이 사업은 해야 돼 라고 한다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서해선, 서해선이 대표적이죠. BTL 사업으로 진행한 거. 별로 이렇게 사업 사람들이 많이 안 탈 것 같은데 국가 기관망 보니까 좀 서쪽에도 뭔가 연결해 줘야 될 것 같아 라고 했을 때는 BTL로 추진하기로 했다. 근데 예전에는 여기에 MRG라는 게 있었어요. 이거는 운영에 대한 개런티를 보장해 준다. 80%다 그러면 손실에 대한 80%를 보장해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없어졌어요. 왜? 운영에 대해서 조금 좀 방만하게 경영한다라고 해서 이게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BTA, BTO, RS risk share하자, 우리가 좀 보존할게, 대신 이익도 좀 보존하자, 이런 것들도 하기도 했지만 이것도 싫은 거예요. 민간이. 우리가 그냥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 테니까 우리에게 자율권, 자율권이라고 하면 요금 같은 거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게 해줘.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요금이 폭발적으로 올라가죠. 어디죠? 신분당선 같은데 추가 요금이 최대 2,000원까지 더 나옵니다. 그런 것처럼 요금이 과해지는 성격이 보여진다. 왜? O는 operating이니까 알아서 해버린 거예요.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다. 그래서 A 노선은 30년만 얘네가 운영해. 대신 B와 C는 A보다는 좀 적자가 날 것 같으니까 40년에 이렇게 한 겁니다. 그 다음에 D는 아직 결정되어 있지 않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기사에 대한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C 노선에 대해서는 여기 보면 민간 사업주의 운영기간을 40년에서 5년, 10년 늘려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데 이게 왜 나왔을까요? 우리 생각해 볼 때 어디죠? 도봉 구간, 지상을 다시 지하로 갔죠. 창동역, 맞죠? 여기가 의정부역.
원래는 예타 때 기본 계획 때는 지하였어요. 지하, 맞죠? 창동역이. 예, 이렇게 했다가 이번에 신호선 선정할 때 현대 컨소시엄에서 이것들을 다시 지상으로 올려버립니다. 예, 여기 창동역이 창동역, 여기는 의정부역. 당초는 지하로 갔다가 다시 민간사업 제한할 때 이걸 다시 지상으로 올려버립니다. 이런 것들에 대한 제한 규정이 없었다라는 얘기예요. 예, 올리니까 아무래도 여기 이만큼에 대한 사업비가 줄어드는 거죠. 그런데 결국 이 구간에 계신 민원들이, 특히 도봉구에 있는 주민들이 이건 아니다. 현재도 되게 낮은 고가로 인한 차량 소음과 진동이 상당한데 이게 GTX까지 여기 껴들어간다? 상당히 이제 불편해서 못 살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시 요만큼 올라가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요거에 대한 추가 공사비가 한 4천억 정도 증액이 될 수 있다. 이런 부분은 국토부가 좀 내겠다라는 뉘앙스로 발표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또 돈이 없다라고 하면, <laughs> 아니면 또 여기에 따른 운영에 대한 부분이 아무래도 지하로 들어가다 보니까 적자가 비용에 대한 부분이 부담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아마 5년, 10년 더 늘 수 있다라는 얘기, 이런 것들에 대한 추가 비용을 좀 민간 사업자 니네가 좀 감당하고 대신 좀 더 운영할 수 있게 해줄게, 이런 얘기죠. 근데 여기 보면 민간 자본이 투입된 사업에서 민간 사업자 운영기간은 법적으로 최장 50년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다른 거는 좀 아닐 것 같고요. 신호선은 약간의 이벤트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약간 더 늘어날 수도 있겠구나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40년인데 45년 정도 이렇게 늘어날 수 있겠구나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요금이 일단 민간 사업자로 가면 신분당선 사례처럼 요금이 상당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시민들 입장에서는 그리 좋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보고, 그 다음에 또 A 노선 같은 경우는 삼성역, 이 삼성역에 있어서 무정차도 현실적으로 어렵단 말이에요. 그럼 서울역까지 끊어가, 아니면 수서역까지 끊어가. 그랬을 때 또 환승을 해야 되거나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부분은 사전에 없었기 때문에 운영에 대한 이런 부분은 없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보존비가 매년 한 600억 이런 식으로 추가적으로 비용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국토부가 좀 부담을 하거나 어떤 식으로 보존을 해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이 좀 나와 있다. 그래서 이렇게 공정에 대한 부분들이 언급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매년 600억 손실이 예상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현재 그러면 A 노선은 공사 중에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삼성 동탄에 대한 게 가장 먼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상반기 개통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고요. 아마 내년 개통은 현재 상황을 보면 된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 저게 내년 개통이 될 거냐 되지 않을 거냐에 대한 예측을 어떻게 하는 거냐에 대한 부분은 일단 뭐가 되죠? 토목공사가 완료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시스템 공사가 완료가 돼야 됩니다. 건축공사가 완료가 돼야 돼요. 이게 다 완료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되죠? 여기는 현재 SRT가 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SRT가. 근데 여기에 같이 혼합해서 시운전을 해야 돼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SRT도 못 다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시운전이 쉬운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상반기 개통, 그러면 이미 어느 정도 윤곽이 다 나와야 돼요. 근데 현장에서 바라보면 그런 느낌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상반기 개통은 좀 어려워 보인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그러면 이쪽은 위에는 여기보다 급할 이유는 없어요. 일단 수요적인 부분이 여러 가지 상황들이. 그리고 여기보다 상황들이 훨씬 더 못 미칩니다. 서울역까지 가는 것조차도. 그래서 이거는 24년은 힘들다. 25년이나 돼야 정말 서두른 거고, 제가 보기에 현실적으로는 26년까지 봐야 된다. 이게 현실입니다. 현실. 그 다음에 28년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무정차 통과 삼성역. 그 다음에 29년이나 돼야 어쩌면 삼성역이 정차 가능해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A 노선에 대해서 운행 시기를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C 노선의 발주가 먼저 되어 있고 전체적인 협의가 더 우선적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B보다는 C 노선이 우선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상황들로 보면 아직까지는 한 30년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현재 상황으로만 보면. 그다음 B 노선은 약간의 변수와 이벤트가 더 있기 때문에 한 32년 정도까지는 봐주시면 되고요. 요 용산 상봉 구간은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다 하면 사업비가 얼마예요? 6조 4천억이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감당할 민간 사업자가 없기 때문에, 그래 가운데 핵심 구간은 우리 재정사업을 할 테니까 나머지 구간은 좀 민자사업 알아서 좀 해봐 라는 얘기입니다. 여러 가지 아직도 국토부랑 협의할 내용들이 많고요. 추가적인 이슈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착공 못합니다. 연내 착공 못합니다. 다 목표고 계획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힘들다라고 생각합니다. D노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5차 국가철도망 때 본궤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과연 이것들이 과연 B 노선에서 끝날 것이냐 아니면 강남으로 들어갈 것이냐에 대한 아주 중요한 결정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강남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정말 D노선은 대박입니다. 그렇게 좀 봐주시면 어떨까 싶고요. 기사 하나 더 볼까요? 본궤도에 들어가는 GTX B, A, B, C 연장 계획 나온다.
이데일리 뉴스입니다. 신호선 조만간 실시협약, 실시협약 다음에 뭐죠? 예, 실시 설계해야죠. 지금 설계를 근데 미리 하고 있어요. 협약하고 실시 설계를 해야 되는데, 예, 시간을 좀 줄이기 위해서 협약 전에 국토부는 야, 설계부터 해 라고 오더를 내렸어요. 예, 설계 중에 있고요. 실시 협약을 하면 그 다음에 설계를 마무리해야 됩니다. 예, 마무리해야 되고, 예, 그 전에 아무래도 은마아파트라든지 여러 가지 좀 변수들이 좀, 예, 마무리가 좀 지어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실시계획 인가, 계획 인가가 나와야 공사가 됩니다. 예, 계획 인가가 나지 않으면 공사를 할 수 없다. 예, 공사하기 전에, 예, 뭐 용지보상이라든지, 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실설계하면서 이거 토목에 대한 얘기고, 예, 시스템에 대한 부분도, 예, 같이 연결해서 진행해야 됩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안정을 찾는 모양새다. 그래서, 가장 지연됐던 신호선 실시협약을 앞두고 있다. 현대 컨소시엄과 실시협약을 체결할 예정이었는데, 도봉 구간이 지상 구간으로 변경되면서 여러 가지 공익감사에서 좀 늦어졌다라는 얘기고요. 국토부 장관이 지하로 확정하면 논란은 일단락됐다. 은마 아파트에 대해서는 일단 안 돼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또 마무리가 될 것이냐에 대한 이런 좀 변수 이벤트들이 아직 살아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2028년에 개통하는 방침이다. 이거는 이제 국토부의 입장이고요. 저는 서둘러야 30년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다음에 뭐 비노선에 대한 얘기도 있었고요. 그다음에 운영비에 대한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앞에서 좀 얘기를 했고요. 손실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여기서 보면 이제 추가역에 대한 걸 한번 봅시다. GTX ABC 추가 연장 가능성. 제가 보기에 A 노선은 특별히 여기서 파주로 갈 수 있는 상황들은 아니에요. 수요가 없기 때문에 연장하기 어렵다. 그럼 동탄에서 여기 지제역으로 갈 수 있는 뭐 상황이 되겠느냐라고 했을 때 뭐가 변수냐면 삼성역, 여기 수서역입니다. 수서역. 수서역인데 수서역에서 SRT는 지상에서 쓴단 말이에요. 근데 GTX는 지하예요. 지하. 여긴 지하, 여기는 지상. 요런 두 가지. 그래서 이렇게 갈라집니다. 하지만 요 구간부터 여기까지는 병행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SRT와 GTX가 하나의 선로를 같이 쓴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떤 상황이 오겠죠? 현재 SRT가 1 기준, 편도 기준으로 하행선 기준으로 봤을 때 부산으로 40대, 광주 20대 가서 그죠? 부산으로 40대, 그 다음에 광주 방향으로 20대 간다. 하루 60대 가요. 근데 왜 60대밖에 안 가냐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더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왜 못 가죠? 여기 동탄역 이후에서는 기존의 KTX 철도 라인과 같이 써야 돼요.
선로에 여유가 없다는 겁니다. 늘리고 싶어도 못 늘려요, 현재는. 근데 그런 부분들을 현재 천안에서 오송까지 이어지는 이복선화 사업이 진행되면 SRT 차량 늘릴 겁니다. 늘릴 거예요. 예, 그러면 현재가 60대라고 하면 제가 보기에는 한 80대 정도 아니면 그 이상 늘릴 수도 있는데, 여기에 요 구간을 뭐라고 했죠? 병행해서 같이 쓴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SRT가 메인이에요. GTX도 뭐 메인이긴 하지만 제가 보기엔 요 비중이 상당히 유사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수서역까지는 상관이 없죠. 여기 신설이니까. 지하 신설이기 때문에 같이 쓰는 구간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SRT와 GTX는 서로 간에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열차가 일부는 수서역에서 턴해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어쩔 수 없이. 그 다음에 일부는, 그 다음에 대다수는 같이 쓰겠죠. 하지만 SRT의 차량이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도 SRT가 더 늘어난다. 그럼 GTX가 늘어날 수 있는 건 제한적이다. 그런데 이거를 평택까지 GTX 끌고 온다? 끌고 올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SRT가 입장에서 보면 부담스러운 거예요. 더 간다? 그러면 차량이 다만 몇 대라도 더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SRT가 운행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굳이 C노선에서 평택을 가는데 A까지 갈 이유가 있겠느냐라는 부분들도 염두에 둘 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 노선은 그렇다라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A 노선은 추가역이 저는 제가 볼 땐 사실상 쉽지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C 노선부터 볼까요? C 노선. 우리가 여기 수원역입니다. 수원역. 여기 빠져있는 게 금정에서 여기가 가는 상록수역이 빠져있죠. 상록수역. 상록수역까지 염두에 두셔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과천까지는 신설. 그 다음에 여기는 경부 1선. 그 다음에 여기는 안산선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 열차는 여기서 회차해서 갈 수 있다. 일부 열차는 수원까지 간다. 하지만 그 중에 일부 열차는 금정을 빠진다. 그러니까 현재 C노선이 계획이 한 120대인데 의정부까지는 110대가 다 간다라고 가정하고요. 덕정역까지는 열차가 편도 기준입니다. 편도 기준. 하루 60대 반은 안 간다라고 보고 의정부에서 회차에 간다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 덕정 60대. 그럼 밑으로 갈 때는 120대 중에서 과천역까지는 120대 다 온다. 근데 일부는 여기서 회차에 갈 수 있다. 예를 들어 한 20대 간다. 그리고 여기서 한 80대는 수원으로 간다. 그 다음에 상록수는 한 20대 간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거는 나중에 열차에 대한 운행이 구체화되면 다시 좀 아마 할 겁니다. 지금 몇 대다라고 하는 건 맞지 않고요. 다만 이런 식의 큰 결, 큰 흐름만 여러분들이 느끼시고 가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수원역이에요. 경부 1선을 타고 간다. 선이 4개입니다. 선이 4개. 가운데가 경부 1선, 바깥에가 경부 2선이에요. 좌측으로 갑니다. 좌측으로 열차가 이렇게 갑니다. 중심을 봤을 때 여기가 평택 그 다음에 여기가 뭐 수원이다 라고 했을 때, 그렇죠? 어떻게 갈까요? 중간에 아무래도 병점역, 맞죠? 오산역, 그 다음에 평택 지제역. 제가 보기엔 이 세 개 정도는 중기적 관점. 이번에 신호선과 같이 엮이진 않는다. 다만 중기적 관점에서는 진행될 수 있다. 중기적 관점. 그러니까 열차가 운행되고 나서 2030년이 되면 요 다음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이 구체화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장기적 관점에서 천안 간다. 천안 갈 수 있어요. 장기적 관점에서는 천안 간다. 여기는 중기적 관점, 여기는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디? 병점, 그 다음에 오산역, 그 다음에 평택 지제역, 중간에 이벤트는 평택이 결정하기 나름이고요. 그 다음에 장기적 관점에서는 천안역. 아마 단계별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에 동두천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볼 거다. 당장 생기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비노선, 여기는 뭐가 문제냐면 경춘선이에요. 경춘선. 여기서는 춘천까지 가는 부분, 그 다음에 속초까지 가는 부분을 끊어서 보셔야 돼요. 현재 ITX 청춘이라는 열차가 있어요. 일반 열차입니다. 그게 춘천까지 가요. 그런데 열차가 갖고 있는 차량에 대한 그 기간 있잖아요. 기간. 우리 자동차도 한 10년 타면 못 타잖아요. 열차도 마찬가지입니다. 30년 정도 타면 못 타요. 그런데 뭐 보수한다 그러면 35년. 정말 타야 최대 40년이에요. 근데 이 ITX라는 열차가 이제 맛이 갔을 때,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차량이 도입되고 나서 30년 정도 됐을 때는 더 이상 ITX를 운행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그때 가장 좋은 방법이 GTX를 연장해 가는 방법이에요. 맞죠? 그 당시의 시기를 보여야 돼요. 여기도 보면 중장기적 관점이다. 중장기적 관점. 그렇죠? 여기도 천안도 중장기적 관점을 볼까요? 그렇죠? 너무 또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는 중기적 관점. 그 다음 단계. 하지만 천안과 엮어가지는 않을 것 같다. 여기는 좀 중장기적 관점. 여기 동두천도 뭐 갈 수 있다. 중장기적 관점. 여기 가평 갈 수 있다. 춘천 갈 수 있다. 이것도 중장기적 관점. 그런데 여기는 문제가 또 뭐가 있냐면 속초까지 연결되는 KTX EM 열차가 투입이 되면 여기에 경춘선에는 지금 현재 요 앞까지는 신설이에요. 지하에서 지상으로 올라오면서 생기는 문제가 여기에 전동차, 그 다음에 ITX, 그러니까 뭐 ITX, GTX, 그 다음에 나중에 KTX 이음 다 가야 돼요. 근데 선로는 하나 다 갈 수 있다? 예, 많이 못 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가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될까요? 전동차는 기본적으로 운행을 할 겁니다. ITX는 GTX와 되겠죠. 결국 ITX나 GTX는 유사하게 볼 겁니다. 예, 왜냐하면 차량도 유사해요. GTX의 같은 모델이 ITX예요. 얘랑 얘랑 동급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KTX는 다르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같이 매칭이 될 건데, 아무래도 당분간은 KTX 이미 운행이 안 되니까 요거로만 가면 되겠죠. 요거로만. 하지만 요게 ITX가 없어지면서 GTX와 되고, 여기는 KTX 이음 열차가 가겠죠. 그럼 전동차, GTX, KTX 이음. 아무래도 열차 GTX가 경춘선 방향으로 가는 열차의 횟수, 현재 B노선이 4량 기준 100대입니다. A 노선은 8량 기준이죠. 8량 기준 120대. 그 다음에 C 노선도 8량 기준 120대. 그 다음에 B 노선은 6량입니다. 6량. 6량 기준 100대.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100대가 전부 다 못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업을 보면 상봉 구간 이후부터 망우 구간 이후부터 여기까지도 보고 있어요. 예, 사업비 여기까지입니다. 중앙선까지 연결하는 게 중앙선 지하에서 지상으로 연결하는 것까지 B노선의 사업이란 말이에요. 그럼 요게 연결된다라는 건 여기에 지하 구간이 결국 경의중앙선하고 연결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GTX가 상록수처럼 아니면 뭐 다른 것처럼 이렇게 뭐 끊어가는 것처럼 변수가 생길 수 있다. 이거를 검토를 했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변수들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한 B노선과 C노선의 추가역, 그 다음에 중기적 또는 중장기적 입장에서 생각해 주시고, 열차를 혼용했을 때 생기는 열차 운행의 제한에 대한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무래도 전용선이 제일 좋겠죠. 열차가 그러니까 자주 다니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 주시고, 조금 더 거리가 있으면 더 좋아요. 왜? GTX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어떤 밀집도가 더 생긴다. 거기에 따른 그 지역에 대한 어떤 가격에 대한, 아니면 업무나 상업시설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 더 집중화된다. 더 압축된다. 이런 느낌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GTX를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GTX에 대한 점검, 추진 현황, 연장 계획까지 한번 속 시원하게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정말 이쁘게 텍스트로 쫙쫙쫙 연결해서 쓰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도 좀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응원해 주시고, 보고 넘기지 마시고 구독까지 부탁을 좀 드려봅니다. 감사합니다.